안녕하세요. 무당 안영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뱀띠분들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리 뱀띠분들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많이 좋아지는 걸로 보여집니다. 많이 좋아진다고 해서 막 크게 팡 뭐가 터진다고 솟구치고 막 좋은 일들이 벌어지고 막 이러한 기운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반기보다는 대체적으로 봤을 때 하반기가 낫겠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34세 기사생분들입니다. 우리 기사생분들 한 2, 3년, 3, 4년간 정말 사람으로 많이 너무 힘들고 지치고 막 이래서 막 힘들어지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셨어요. 근데 하반기에는요, 사람으로 인한 좋은 일과 나쁜 일 두 가지가 같이 들어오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좋은 일은 뭐냐, 우리 기사생분들 좀 결혼 소식이 많이 들려오지 않을까, 짝꿍 없으신 분들은 좀 애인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기운이 조금 강하게 들어옵니다. 결혼 소식들 많이 들려올 것 같아요. 내 편이 되어주고 내가 기댈 수 있는 이런 좋은 인연법이 좀 강하게 이렇게 좀 도드라지게 올라오니까 잘 참고하시고 계획을 좀 하셨거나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좀 추진을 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나쁜 인간의 기운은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안 좋은 기운은 뭐냐, 음력 8, 9월 달에 가서는 주변 사람들이나 어떠한 뭐 알고 지내는 지인들이나 이러한 관계에서 또 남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일들, 구설, 시비수 이러한 부분도 또 따라듭니다. 잘 체크하셔서요. 뭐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은데 두 마디 하고 싶은 거 한마디만 하시고 또 한마디 하실 거는 아예 말을 하지 마시고 피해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잘 참고하셔갖고 좋은 하반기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46세 정사생 분들입니다. 정사생 분들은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릴게요. 정사생 분들은 음력 8월, 9월 달이 돼야지 정말 기운이 올라갑니다. 음력 8, 9월이 돼야 그때부터 조금 에너지도 나오고 좋은 일도 따라들고 기쁜 소식도 들어오고 뭐 근데 우리 정사생 분들도요, 상반기에 비해 하반기가 좋아지지만 좀 그리고 상반기도 그래도 괜찮았어요. 왜 그 21년까지 너무 힘들었거든. 우리 정사생분들이 삼재 구렁텅이에 빠져갖고 뭐 진짜 올 거 다 왔었잖아요. 우리 정사생분들이 최대 피해자라고 보시면 돼. 뱀띠 중에 제일 힘드셨던 분들인데 상반기에는 그냥 그냥 갔거든요. 근데 8, 9월 달까지만 조금 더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우리 정사생분들이 아직도 막 갈증이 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 아직도 막 뭐라 그러지? 이 목까지 이렇게 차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8, 9월 달 되면 정말 조금 많이 바뀌었네? 내 스스로가 느낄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솟아오르는 기운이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이제 몇 달만 기다리면 되니까요. 이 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반기로 뒤로 가면 갈수록 우리 정사생분들은요, 사람들로 인한 좋은 일이 생깁니다. 즐거운 일이 따라듭니다. 어딜 가든 환영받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8, 9월이 지나야 되겠지만 어쨌든 8, 9월부터는 많이 많이 좋아지는 기운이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58살 을사생분들입니다. 우리 을사생분들은요, 뱀이 겨울잠 자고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뭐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좀 우리 을사생분들이 많이 답답했어. 마음적으로 막 막힘이 오는 것 같고 뭔가 가로막혀져 있는 것 같고 해서 막 화가 나고 투정이 나고 막 이러셨는데 조금 이제는 기지개를 펴듯이 조금 일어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주 좋은 기운이에요. 막 정말 잘 될 거예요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21년도부터 22년 상반기를 거치면서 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변화되고 바뀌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하반기에 가서는 조금 많이 좀 틀려지는 그러한 기운으로 보이니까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뭐 문서를 짓고요, 뭐 이 집을 옮기고요, 어디에 투자를 해갖고 뭐 아주 큰 돈을 벌었어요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부동산 쪽으로 이러한 부분에서 좀 쏠쏠한 재미가 따라오겠다. 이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또 이동이나 변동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 하반기에는 우리 이사해야 되는데 땅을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셔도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갑작스럽게 급한 마음으로 막 일을 처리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급한 마음으로 이렇게 처리하다 보면 실수도 나오고 이러한 기운도 있으니까 이 점도 잘 체크하시고, 또 건강으로 봤을 때도 크게 뭐 큰 병에게 오겠습니다 뭐 이렇게 크게 보여지는 거는 없어요. 근데 우리 을사생분들도 지금 마음이 너무 많이 깔아앉으셔갖고 내 안에서의 답답함이거든요. 스트레스가 오다 보니까 막 피로감도 오고 막 이러한 부분이니까 이제 조금 떨쳐내시고 하반기부터는 좋은 일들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뱀띠분들 말씀을 드렸는데요. 뱀띠분들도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조금 흐리고 조금 내가 가닥이 안 잡히는 것 같고 이랬지만 하반기부터는요 많이 많이 올라가고 솟구치고 또 즐거운 일도 따라들고 이러한 기운입니다. 이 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장마철인데 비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